자, 기출유형 모의고사 8회 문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 작업 1번은 여러분들 그냥 입력하는 작업이라서 특별한 설명 없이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기본 작업 2번 시트에 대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A1부터 G1 영역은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바탕체, 굵게 기울인 꼴에 18, 그 다음에 밑줄 실선으로 지정하래요. 그러면 A1부터 G1 선택해 주시고요. 가운데 맞춤. 자, 글꼴은 바탕체. 글꼴은 바탕체하고 그냥 엔터 쳐주시고요. 글꼴 스타일은 굵게 기울인 꼴 해주시고요. 크기는 18 사이즈 18하고 엔터. 됐나요? 밑줄도 쳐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1번이 끝났고요. 2번 보면 A4부터 A7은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이죠. 컨트롤 눌러서 또 A8부터 A10 두 개를 지정한 다음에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A3부터 G3 이 영역이죠. 채우기 색을 노랑 가운데 맞춤, 가운데 맞춤 해주시고요. 아이고, 가운데 맞춤 해주시고요. 채우기 색은 노랑으로 지정해 주세요. 그러면 2번까지 끝났고요. 3번 거래처. 자, A3셀의 거래처 더블 클릭해서 범위 지정해서 한자키 선택하고 이거 선택된지 확인해 주시고요. 변환만 눌러주세요. 자, 거래처로 변환이 됐고요. 그 다음에 C4부터 C11, C4부터 C11 범위 지정해서 쉼표 스타일로 지정해 주세요. 쉼표 스타일. F4부터 F10, F4부터 F10 지정해 주시고요. 날짜 형식을 이와 같이 바꿀 거예요. 마우스 오른쪽 셀 서식 들어가서 여기 보시면 사용자 지정. 자, 여기다 써주시면 돼요. 연도는 필요 없으니까 지우고요. MM 월 지우시고요. 1 가로 열고 AAA. 자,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요거 대소문자 구분 안 하니까 그냥 대소문자 상관없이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바뀌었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확인키를 클릭해 주세요. 자, 됐죠? 자, 마지막 A3부터 G11까지 범위 지정해 주시고 홈 탭의 테두리는 모든 테두리 선택. 자, 그 다음에 B11과 컨트롤 눌러서 B11 선택한 다음에 컨트롤 눌러서 F11, G11 범위 지정해 주시고요. 테두리 눌러서 다른 테두리 대각선, 왼쪽 대각선 선택해서 확인. 자, 범위 해제하면 이와 같이 마무리가 됐죠. 자, 이렇게 해서 기본 작업 2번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 작업 3번 문제입니다. 조건부 서식을 지정하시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A4부터 F12까지 범위 지정해 주시고요. 홈탭에 조건부 서식의 새 규칙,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할 셀 결정을 선택해 주세요. 입력 상자에다 쓰시면 되는데 average 함수를 이용하라고 되어 있죠. 자, 문제를 보시면 인터넷 커마 웹디자인 총점의 평균이 80점 이상이에요. 그러면 는 average, average 인터넷부터 우리 웹 디자인까지, 그렇죠? 인터넷부터 웹 디자인까지 이렇게 해주시고요. F4를 한번, 아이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범위를 지정해서 F4를 한 번, 두 번 눌러주시고 가로 닫고요. 크거나 같다 80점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서식에 들어가서 노랑으로 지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글자가 아니라 채우기가 노랑이에요. 헷갈리지 마세요. 확인 눌러주시고 또 확인 눌러주시면 이와 같이 80점 이상인 평균이 80점 이상인 전체 행이 노란색으로 채워지게 되겠죠. 자, 이번에는 계산작업 시트로 이동해서 계산작업 1번 문제 볼게요. 자, 요 기록이 1등이면 금상, 2등이면 은상, 동상, 나머지는 공백인데요. 하나 주의하실 게 순위, 요 기록이 적은 사람이 1등이에요. 오름차순으로 하라는 소리예요. 이따가 if error는 나중에 볼게요. 그래서 여기다가 는 choose rank EQ. 자, 기록 선택하고 C3셀이 컴마 범위 지정하고 F4. 절대값 참조해야 되죠. 범위는 쉼표. 여기서 주의하실 게 오름차순으로 해야 돼요. 그래서 빨리 도는 사람은 순위가, 기록이 이 숫자가 낮은 게 1등이거든요. 쉼표하고 쌍따옴표 금상, 1등이면 금상, 2이면 은상, 3이면 동상, 나머지는 공백인데요. 그러면 여기서 쌍따옴표하고 가로해서 맞추면, 자, 에러가 나게 돼 있어요. 1, 2, 3등을 제외한 4등, 5등, 6등이 없기 때문에 이거를 뭘로 바꿔주면 돼요? 공백으로 바꿔주면 되겠다. 더블 클릭해서 이 앞에다가 if error 맨 뒤에다가 쉼표 쌍따옴표 2개 해서 if error 맨 뒤에다가 공백을 써주면 여기가 공백으로 바뀔 거예요. 엔터 다시 채워주시면 공백으로 바뀐 거를 볼 수가 있지요. 자, 이번 문제 보시면 J3셀에다가 우리 근무 성적이 세 번째로 높은 사람의 사원명, 이 사원명을 출력할 거예요. 이 근무 성적이 세 번째로 높은 사람. 자, 그러면 VLOOKUP 우리가 찾는 값은 세 번째로 큰 값을 찾을 건데 근무 성적의 범위 지정해 주시고요. G3부터 G11, 컴마 3 하면 세 번째로 큰 값을 구했어요. 쉼표, 참조 범위는 근무 성적부터 전체 범위 지정해 주면 돼요. 이거 F4 누를 필요 없어요. 우리 자바 끌 거 아니니까 절대 참조 필요 없고요. 뭐 해줘도 되긴 하는데 지금 굳이 필요 없습니다. 컴마 그 다음에 근무 성적이 1이고 사원명이 2예요. 그래서 2, 사원명을 출력하겠다. 2, 무슨 일치예요? 정확히 일치입니다. 3등하고 정확히 일치하는 값을 우리가 찾겠다. 엔터 쳐주시면 김수현이 나왔는데요. 요게 3위예요. 1등, 2등, 3등. 그쵸? 세 번째로 큰 값은 김수현이다. 이렇게 찾아지겠죠. 자, 3번 문제 볼게요. 남자의 시험 성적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평균을 구하래요. 앞에 3번 나왔던 문제 같은데요. 조건은 표에서 찾을 거고요. 일단 평균을 구해 볼 건데 는 average 함수가 먼저 나오겠죠. 그 다음에 dmax 최대값을 구할 거예요. 데이터베이스 함수는 자주 나오는 함수인데 데이터베이스라는 거는 전체 범위를 뜻하고요. 쉼표 필드는요, 시험 성적을 뜻해요. 그쵸? 최대값을 구할 거죠. 조건은 뭐예요? 조건은 성별이 남자인, 이 조건은 범위를 지정해줘요. C14부터 15까지. 쉼표 또 dmin 최소값을 구할 거예요. 최소값은 앞이랑 똑같아요. 전체 범위 쉼표 시험 성적이 필드고요. 성별이 남자인 가로 dmin 가로 닫아주고 average 가로 닫아주고 이렇게 해서 엔터를 치면 우리 평균이 최대값과 최소값의 평균이 81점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어서 4번 문제입니다. 일단 비만도를 구해 볼게요. 비만도를 구해서 이게 18 미만이면 저체중, 그 다음에 25 미만이면 정상, 나머지는 비만으로 해라 라는 문제가 되겠죠. 자, 그러면 비만도 먼저 구해보시면 는 체중 나누기, 여기 체중 나누기 돼 있죠? 가로 열고 신장. 자, 신장 곱하기 이거 2승이거든요. 이거 파워 함수로 이용해주면 돼요. 그래서 POWER power 신장 나누기 얼마예요? 100 컴마 2. 이 부분이 여기를 뜻하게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엔터를 쳐주시면 우리가 비만도를 구한 거예요. 이 비만도가 18 미만이면 뭐 저체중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근데 보니까 비만도가 너무 많은데요. 이 G15 여기가 잘못됐네요. 예, 신장이죠. 신장. 신장. 그래서 아래 화살표 H15. 자, 이렇게 19점 얼마가 나와야 되겠죠. 자, 요 부분을 보시고 if 만약에 이 부분이 18 미만이면 저체중이고요. 쉼표 이 부분은 복사해서 쓰시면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은 복사해서 컨트롤 C. 이제 이 부분이 25 미만이면 정상.
그렇지 않으면 비만이에요. 쌍따옴표 가로 두 번 닫고 엔터. 아까 19니까 정상이 나오는 게 맞죠? 그렇죠? 그래서 이 비만도를 일단 우선 계산해 주시고요. 이 부분으로 전환시켜주면 되는 문제이죠. 예. 자, 이어서 5번 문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번 문제 우리 그 D에 27세 선택해 주시고요. 는 자, 일단 시간과 시간을 분으로 환산을 해야 되는데요. 그렇죠? 시간을 분으로 환산하기 위해서 가로 열고 HOUR 시간은요. 여기서 뭘 찍냐면 C의 27셀 도착시간 빼기 출발시간을 뺀 다음에 시간의 각각의 값을 빼서 60으로 곱해주면 분으로 환산이 되거든요. 시간의 분. 그 다음에 더하기 미닛 역시 마찬가지로 도착시간의 분과 빼기 출발시간의 분을 빼준 다음에 가로 닫고 한 번 더 닫아줄게요. 이거는 이제 나누기 10, 10분당 요금이기 때문에 10으로 나눠주시고요. 만약에 10을 안 해주고 엔터 치면 60이 나오죠? 그쵸? 10분당이기 때문에 10분당 100원이니까 얘는 600원이 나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나누기 10을 해주고, 자, 그 다음에 곱하기 100원이니까 100을 해주면 요금이 나오죠. 600원. 그죠? 그래서 이와 같이 분당 요금을 계산 한번 해봤고요. 이렇게 해서 계산 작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분석 작업 1번 시트로 가서 부분합을 해볼게요. 부분합 하기 전에 반드시 정렬해야 되죠. 용도별로 오름차순 정렬하라. 자, 그래서 A3부터 F20까지 선택해 주고요. 데이터 정렬. 자, 정렬 기준은 용도별로 오름차순으로 해서 확인 눌러주면 이와 같이 용도별로 정렬이 돼요. 자, 이 상태에서 부분합 들어가셔서 자, 그룹 항목은 방금 정렬했던 용도로 바꿔주시고요. 단가 수량 금액에 대한 평균이에요. 그러면 단가 수량 금액에 대한 평균이다. 이렇게 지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정이 됐으면 확인. 자, 다시 부분합 들어가서 두 번째는 금액의 최대값을 구하래요. 그래서 최대값이고요. 금액만 선택해 주시고요. 중요하죠. 새로운 값으로 대치는 해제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확인을 눌러주시면 이와 같이 표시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뭐 순서와 상관없고요. 이렇게 해서 분석 작업 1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석 작업 2번 문제, 시나리오 문제 같이 볼게요. 시나리오는 변동값과 뭐가 나와요? 변동값과 결과값이 나온다 그랬죠? 그래서 필기, 실기, 면접이 있는데요. B14부터 D15까지. 원래는 여러분들 요즘 쉽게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원래 얘를 선택해서 이름 정해야 되잖아요. 필기라고, 얘는 실기라고, 얘는 면접이라고 해야 되죠. 자, 범위를 이렇게 잡아서 우리 수식에 보면 이름 관리자가 있어요. 아, 이름 관리자가 아니라 선택형에서 만들기가 있어요. 얘를 선택해 주시면 첫 행이 선택되어 있고 확인을 클릭하잖아요. 자, 자동으로 이름이 정의가 되어 있어요. 필드에 따라서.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이름 정의해도 됩니다. 선택 영역 만들기 요걸 이용해서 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또 하나 있죠. F10. F10셀은 여기다가 전체 평균 하고 엔터 쳐주시면 돼요. 자, 우리가 변동값을 잡고 들어가라 그랬어요. 변동값을 잡고 우리 데이터에 가상분석에 시나리오 관리자 들어가 주세요. 자, 추가 눌러서 시나리오의 이름은 면접 비율 상향. 변경셀은 잡고 들어갔기 때문에 따로 안 잡아줘도 되죠. 확인 눌러주시고요. 이와 같이 바꿔주시면 돼요. 자, 25%, 25%, 면접은 50% 각각 변경해 주시고요. 추가. 이번에는 실기 비율 상향이에요. 자, 확인 눌러주시고 20%, 25%, 50%, 그쵸? 25%, 50%, 25%로 필기, 실기, 면접을 각각 변경한 다음에 확인을 클릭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요약을 선택해서 결과값은 F10셀이니까 F10셀만 클릭해서 확인을 눌러주시면 이와 같이 면접 비율 상향과 면접 비율 상향, 그쵸? 아, 면접 비율 상향과 실기 비율 상향이 나타납니다. 분석 작업 2번 앞에 바로 나타나게 되겠죠? 그쵸? 이거는 뭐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바로 앞에 나타나기 때문에. 자, 요렇게 해서 분석 작업 2번 마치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매크로 문제입니다. 매크로 문제 1번 작성하기 전에 우리 개발 도구에서 매크로 기록 눌러서 매크로의 이름은 점수라고 해볼게요. 점수 확인. 자, 점수는 F4셀 클릭하시고요. 승 곱하기 2 더하기 무예요. 그쵸? 이렇게 해서 엔터를 쳐주신 다음에 밑으로 끄집어 내리면 되겠죠. 수식을 채워주시고 범위 해제해서 개발 도구에서 기록 중지. 자, 십자형 도형을 H3, I4에다가 넣을 거예요. H3부터 I4 여기다가 삽입에 도형에 십자형 도형 선택했죠? 선택하고 Alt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
자, 점수로 입력하고요. 텍스트는 가로 세로 가운데 할 거예요. 점수 홈에 가서 세로 가운데 가로 가운데. 자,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매크로 지정, 점수 선택해서 확인 눌러주면 1번이 끝나게 되겠죠. 자, 2번 해볼게요. 2번. 자, 개발 도구에서 매크로 기록, 매크로의 이름은 서식으로 지정하래요. 서식, 확인. 자, A3부터 F3 범위 잡고요. 됐나요? 그런 다음에 글꼴색은 파랑, 홈에 가서 글꼴색은 파랑, 배경색은 노랑 선택해 주시고 범위 해제해서 개발 도구에서 기록 중지. H6부터 I7셀에다가 가로 세로 가운데 맞춤 할 거예요. H6부터 I7셀 둥근 직사각형 삽입에 도형에 둥근 직사각형 선택해 주고요. Alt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 이름은 서식으로 홈에 가서 가로 가운데 세로 가운데 해주시고요. 이 말이 있으면 해주시고요. 없으면 안 해줘도 돼요. 그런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매크로 지정 서식을 선택해서 확인을 클릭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주면 점수와 서식 매크로가 완성이 되겠습니다. 매크로 작업 쉬우니까 꼭 10점 맞으셔야 됩니다. 자, 이번에는 차트 작업 시트로 이동해서 차트 작업 볼게요. 자, 판정이 합격인 수검자 성명별로 필기와 실기시험이 차트에 표시되도록 데이터 범위를 수정하래요. 자, 불합격을 다 빼야 된다는 소리죠. 그러면 차트 선택해서 디자인에서 데이터 선택 들어가 주세요. 자, 여기서 행렬 전환 눌러주고요. 불합격된 사람이 누군지 보시면 돼요. 김순희. 김순희 선택해서 제거. 김원구도 제거해주고요. 여기 김수현도 선택해서 제거해주세요. 3명 다 제거됐으면 행렬 전환 확인을 눌러주시면 이와 같이 합격자만 나타나고요. 자, 그 다음에 필기시험 계열에, 자, 필기시험이면은 지금 요 파란색이죠. 이거의 계열의 종류를 영역형으로 바꿀 거예요. 마우스 오른쪽 차트 종류 변경, 필기를요 영역형으로 선택해 주시고요. 확인을 눌러주면 이와 같이 바뀝니다. 차트 제목을 입력하여 하래요. 디자인에서 차트 추가 요소, 차트 제목, 차트 위, 차트 제목은 필기, 실기, 합격자 현황 이라고 입력해 주고요. 범례는 아래쪽, 차트 추가 요소에서 범례는 아래쪽. 자, 이렇게 하면 범례가 아래쪽으로 이동하죠. 자, 그 다음에 실기시험의 계열의 선을 완만한 선, 표식 옵션, 크기 10으로 각각 변경할 거예요. 그래서 계열을 선택해서 마우스 오른쪽 계열 서식 됐나요? 채우기 및 선에 들어가면 맨 밑에 완만한 선에 체크해 주시고요. 됐죠? 자, 그 다음에 계열 옵션 들어가서 여기에 있나요? 채우기 및 선에서 표식이 여기 있죠? 표식 들어가서 표식 옵션. 자, 표식 옵션 요건데요. 우리 다이아몬드의 10이에요. 다시 보시면 선택해서 채우기 및 선에서 표식에서 표식 옵션은 다이아몬드의 10으로 바꿔라. 크기는 10으로 조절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면 여기까지 끝났죠? 자, 마지막 세로 압축은 여기죠? 최대값을 100, 주단위는 20. 그럼 마우스 오른쪽 축서식 들어가서 최대값을 100 됐죠? 주단위는 20. 100에 20으로 변경해 주시고요. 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1번부터 5번까지 전부 다 진행이 다 되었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그 기출유형 모의고사 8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